요한복음 11장 45절부터 57절의 말씀입니다. 마리아에게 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본 많은 유대인들이 그를 믿었으나 그 중에 어떤 자는 바리새인들에게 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알리니라. 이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공회를 모으고 이르되 이 사람이 많은 표적을 행하니 우리가 어떻게 하겠느냐. 만일 그를 이대로 두면 모든 사람이 그를 믿을 것이요 그리고 로마인들이 와서 우리 땅과 민족을 빼앗아 가리라 하니 그 중에 한 사람 그 해의 대제사장인 가야바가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도다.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가 유익한 줄을 생각하지 아니하는도다 하였으니 이 말은 스스로 함이 아니요 그 해에 대제사장으로 예수께서 그 민족을 위하시고 또 그 민족만 위할 뿐 아니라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들을 모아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하여 죽으실 것을 미리 말함이러라. 이날부터는 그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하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유대인 가운데 드러나게 다니지 아니하시고 거기를 떠나 빈들 가까운 곳인 에브라임이라는 동네에 가서 제자들과 함께 거기 머무시느니라. 유대인들의 유월절이 가까움에 많은 사람이 자기를 성결하게 하기 위하여 유월절 전에 시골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더니 그들이 예수를 찾으며 성전에 서서 서로 말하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그가 명절에 오지 아니하겠느냐 하니 이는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누구든지 예수 있는 곳을 알거든 신고하여 잡게 하라 명령하였음이러라. 아멘.
우리는 계속해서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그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살리신 이 사건은 공관복음 가운데 요한복음에만 유일하게 기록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 일을 통해서 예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실 뿐만 아니라 자신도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실 것을 나타내셨습니다. 부활한 나사로의 사건을 보고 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이 사건을 계기로 예수님을 죽이기로 작정합니다. 똑같은 사건을 보았지만은 그들의 반응은 완전히 정반대로 나타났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나사로를 무덤에서 살려내셨다라는 소문은 삽시간에 온 예루살렘으로 퍼져나갔습니다. 죽은 지 나흘이 지난 냄새나는 그 송장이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로 무덤에서 걸어 나왔다라고 하는 사실은 부활을 믿지 않았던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너무나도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유월절을 맞이해서 예루살렘으로 모인 많은 군중들은 예수님이 기적적으로 나사로를 살리신 이 일에 대해서 각자 다른 반응을 보입니다. 가장 먼저 이 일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고 영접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45절 말씀에 마리아에게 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본 많은 유대인이 그를 믿었으나 라고 했습니다. 사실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난다라는 것은 인간의 이성으로 이해하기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분명히 죽었던 나사로가 다시 살아나서 얼굴에 수건을 감은 채 무덤 밖으로 걸어 나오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목격했습니다. 그 기적의 현장을 본 사람들은 이제 예수님을 믿기로 결단합니다. 그러나 그것을 본 모든 사람들이, 그 장면을 목격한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기로 한 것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나사로가 살아난 것을 본 사람들 중에 일부는 바리새인들에게 가서 예수님이 하신 일을 보고합니다. 46절 말씀입니다. 그 중에 어떤 자는 바리새인들에게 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알리니라. 바리새인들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예수님을 환영하지 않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어떻게든 예수님의 흠을 내고자 했고 예수님을 잡아 죽이고자 했습니다. 이 나사로를 살린 일에 대해서 당황한 사람들, 바로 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 같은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은 이 사건 때문에 긴급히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47절과 48절 말씀에 보면 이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공회를 모으고 이르되 이 사람이 많은 표적을 행하니 우리가 어떻게 하겠느냐. 만일 그를 이대로 두면 모든 사람이 그를 믿을 것이요 그리고 로마인들이 와서 우리 땅과 민족을 빼앗아 가리라 하니라고 기록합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가르치시는 진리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어떻게 하면 자신들이 가진 이 기득권을 유지할 것인가에 대해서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로마로부터 통치권을 이임받아서 유대 백성들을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만약 예수님으로 인해서 그 유대의 질서가 뒤집히게 되면은 자신들의 입지가 흔들릴까봐 전전긍긍하게 된 것입니다. 결국 이들은 예수님을 잡아 죽이기로 결심하고 모의에 들어가게 됩니다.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공회를 소집하게 되었는데, 당시 공회는 아주 중요한 종교재판이나 중요한 일이 있을 때 수시로 모일 수 있었던 기관이었습니다. 당시 산헤드린 공회는 72명으로 구성되었으며 그 구성원들이 바리새인들, 사두개인, 서기관, 장로들, 제사장들로 구성되어 있었고, 대제사장이 이것을 주관해서 회의를 이끌어 나가는 유대인들의 절대적인 결의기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이 다급히 모이기는 했지만은 예수님에 대해서 마땅히 고소할 만한, 재판할 만한 사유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날 그들이 모여서 의논한 긴급한 안건은 고작 이런 것이었습니다. 예수라는 사람이 많은 표적을 행하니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때 그 해의 대제사장인 가야바가 일어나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49절과 50절 말씀에 너희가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도다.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하지 아니하는도다. 이날 산헤드린 공회에서 논의된 이야기는 이 세 가지의 문제점이었습니다. 이 예수란 사람이 이처럼 많은 표적을 행하니 우리가 어떻게 하겠느냐? 만일 이 일을 그냥 내버려 두면 모든 사람이 그를 믿을 것이 아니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손으로부터 많은 표적이 일어나고 놀라운 기적들이 일어났는데 이 마당에 그를 그대로 내버려 둔다면 모든 사람이 그를 믿고 따를 것이고 이 사회는 혼란이 일어날 것이 아니겠느냐라는 것이 그들의 주장이었습니다. 만약 예수님을 중심으로 해서 종교적인 소요나 반란이 일어난다면 로마 정부에게 유대 백성들이 다시 핍박받는 구실을 줄 위험성이 있고, 만약 그렇게 된다면 자신들의 입지도 곤란해질 것이고 아주 어려운 상황에 놓이게 될 것이라는 것이 그들의 생각이었습니다. 결국 가야바가 말한 결론이 이 공회에서 채택되게 되었습니다. 예수라는 한 사람을 죽이는 것이 온 이스라엘이 사는 길이다. 한 사람의 죽음으로 이스라엘이 망하지 않게 되는 일이 옳은 길이다. 우리는 온 백성이 살 수 있는 이 옳은 길을 택해야 한다는 그들의 주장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가야바가 말한 말 끝에 놀랍게도 이런 말씀이 첨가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51절과 52절 말씀입니다. 이 말은 스스로 함이 아니요 그 해의 대제사장이므로 예수께서 그 민족을 위하시고 또 그 민족만 위할 뿐 아니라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를 모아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하여 죽으실 것을 미리 말함이러라. 이것은 악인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를 표현한 구절입니다. 하나님은 때로는 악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완성하시기도 합니다. 사탄이 가룟 유다를 부추겨서 예수님을 은 30냥에 팔게 했습니다. 그런데 그 일은 결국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예언을 이루시는 결과가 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악인의 손에 의해서 이루셨다는 사실입니다. 요나를 태운 배의 선장과 선원들이 이방인들이 하는 대로 누구 때문에 풍랑이 있는지 제비를 뽑게 했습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요나가 그 제비에 당첨이 됩니다. 요나가 그 제비에 뽑혀서 바다에 던져짐으로 인해 요나를 물고기 뱃속에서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게 되었습니다. 잠언 16장 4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다. 이 말씀은 악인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쓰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대제사장 가야바는 그의 고집과 교만으로 인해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하고 예수를 반드시 죽여야 한다고 강력하게 말했지만은 오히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일을 통해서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사람을 위해 십자가를 지도록 만드셨습니다. 공회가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정하자 그 일을 아신 예수님께서는 이제 빈들에서 가까운 에브라임으로 가서 머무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를 믿고 따르는 사람들을 동원해서 민란을 일으키거나 강하게 대응하실 수도 있었지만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것을 피하시고 위협에 대해서 오히려 잠잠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에게는 십자가를 반드시 져야 하는 목적이 있으셨기 때문입니다.
투쟁하거나 혁명을 일으키거나 사람들을 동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묵묵히 자신이 져야 할 십자가를 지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분명히 아셨기 때문입니다. 유월절이 다가오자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유대인들의 관심은 과연 예수님이 명절에 예루살렘에 올 것인가 하는 것이었습니다. 마치 함정을 파놓고 기다리는 사냥꾼처럼 그들은 하나님의 아들을 죽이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주님은 그 길을 피하실 수 있으셨을 텐데 그 길을 피하지 않으십니다. 그는 아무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셨지만은 인내하시고 순종하심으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예수님이 결국은 붙잡히고 십자가에 죽임 당하심으로써 악인들이 승리한 것 같았지만은 하나님은 그들의 악함을 통해서 그들의 교만과 그들의 죄악을 통해서 오히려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습니다. 그 참혹하고 고통스러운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은 온 인류의 죄를 대속하시고 죽으셨으며 부활하셔서 우리의 참 소망이 되셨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결코 실패하지 않고 하나님은 모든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반드시 이루어 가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이것을 믿고 신뢰하며 모든 것을 다스리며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